오늘은 비가 와요. 그런데 이슬비라서 별로 어제 밤에 비가 좀 많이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땅이 축축할 때 모종을 이제 심으면 되게 잘 살 확률이 높아요. 잘 살아요. 그래서 비가 잠시 안 온 틈을 타서 제가 흑임자를 심으려고 합니다. 자, 이거는 흑임자 모종이에요. 모종인데 이게 4월 달에 뿌렸는데 지금까지 이만큼밖에 크지 못했어요. 그래도 그냥 옮기려고 합니다. 옮겨서 땅심을 받으면 잘 자랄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어저께 오후에 비가 온다 그래서 조금 몇 개 심어봤는데 잘 살겠죠? 아주 작지만 잘 살 거라고 믿어요. 그래서 오늘은 흑임자 심습니다. 흑임자는 요즘 누가 잘 안 심어서 수확이 작대요. 그래서 안 심어서 씨앗 구하기가 엄청 힘들었어요. 씨앗을 제가 구하는데 인터넷 카페에서 겨우겨우 구해서 이만큼 배 정도 이렇게 심었는데 좀 많이 잘 나지도 않았고 제가 잘 못 키운 것 같아요. 땅에 심어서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.